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매매 전문 일톤천국입니다. 오늘은 짧은 연식과 짧은 주행거리의 매력적인 차량 포터투 엘피지 오토 하이탑 차량이며 양문형 미닫이 형태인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에 나온 차량이 아니더라도 화물차 관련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연락 부탁드리고요. 저희 일톤천국은 단순히 판매만은 하지 않습니다. 출고 전 체크리스트 점검을 통해서 문제되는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고 필요시 수리까지 마친 후에 출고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특성상 예기치 못한 문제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저는 지난 오 년간 화물차 매매업을 하면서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로 꼼꼼하게 점검하여 최대한 리스크를 줄인 안전한 거래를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차량 스펙 및 가격입니다. 연식은 이십사 년식이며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사고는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점검 상태는 누유나 누수 부분도 없습니다. 차량 가격은 이천사백삼십만 원이며 같은 연식과 주행거리 기준으로 보았을 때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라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며 실제로 보시면 더욱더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차량 옵션입니다. 현재 실키로수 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며 옵션은 차선 이탈 방지 기능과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으며 열선 사이드 미러와 에이비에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생계형 차량이다 보니 옵션 구성이 단조로운 편이지만 실사용에 불편함 없는 알찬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차량 외관 및 실내 상태입니다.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모두 깔끔한 상태이며 실내 또한 클리닝 및 디테일링까지 완료한 상태이고요. 저희 일톤천국은 고객님이 만족스럽게 출고하실 수 있도록 외관과 실내 모두 세심하게 관리하고 있으며 직접 보시면 더욱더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포터투 엘피지 오토 하이탑 모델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서 다 전하지 못한 내용이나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대표 번호로 언제든 편하게 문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가정의 행복과 건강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